안녕하세요, 모터홈코리아입니다. 자, 지금 제 뒤에 보이는 PILOTE P746GJ는 이제 출고를 앞두고 번호판을 이제 막 장착을 했습니다. 저희 모터홈코리아에서 출고하는 유럽 모터홈 PILOTE P746GJ에 어떤 옵션들이 적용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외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미 리뷰는 많긴 하지만 외관을 둘러보면서 특징들을 한번 다시 설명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운전석 뒤쪽으로 보시면은 사이드에 수납함 하나가 더 있습니다. 자, 이 공간 같은 경우는 최대 70kg까지 적재를 할 수가 있고, 또한 방수가 기본적으로 되기 때문에 물놀이를 하고 젖은 물품이라든지 아니면 쓰레기 같은 것들을 보관을 하고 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쪽으로는 알대의 난방 토출구가 되어져 있고요. 그 뒤로는 가스 수납함, 그리고 이쪽에는 한전 인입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카메라가 있을 건데, 이 카메라 같은 경우는 차량의 전체를 둘러볼 수 있는 around view 카메라가 있는데, 그건 내부에서 다시 한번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뒤쪽 바퀴를 한번 봐주실 필요가 있어요. 일반적으로 이렇게 확장된 C클래스 캠핑카 같은 경우는 뒷바퀴가 상당히 안쪽으로 들어가 있죠. 근데 저희 PILOTE P746GJ 같은 경우는 공장에서, 그러니까 차량 제조사에서부터 바퀴가 확장된 axle이 적용되기 때문에 캐빈 안쪽으로 들어가지 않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행하면서 훨씬 롤링에 대해서 안정감 있는 주행이 가능하죠. 자, 그리고 그 뒤쪽으로는 메인 수납함이 있습니다. 자, 메인 수납함을 열게 되면은 양쪽으로 관통될 수 있도록 수납함이 되어져 있고, 지금 앞뒤로 물품들을 고정할 수 있도록 랙이 설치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뒤쪽으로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쪽 보시면은 그렇게 뒤에 옵션을 많이 추가는 안 하셨기 때문에 지금 위에 보시면 마찬가지 around view 카메라가 있고, 그 밑쪽에 상시로 후방을 볼 수 있는 원래 순정 옵션인 후방 카메라가 설치되어져 있고, 밑에 하단부에 후방 감지 센서까지 추가를 하셨기 때문에 운전을 편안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조수석 측면으로 넘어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관통되는 후면 수납함 크게 준비되어져 있고, 이쪽에 보시면은 외부에서도 물을 쓸 수 있도록 외부 샤워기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는 이제 툴레 옴니스터 4.5m awning이 장착되어져 있는데, 이 고객 같은 경우는 전동 어닝 키트을 추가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어닝 핸들을 돌리지 않고 안에서 스위치 조작만으로 편안하게 어닝을 폈다 접었다 하실 수가 있고요. 이 트렁크 앞쪽으로 보시면은 청수 주입구, 청수 130m 주유할 수 있도록 청수 주입구가 되어 있고, 이 하부에도 저희가 outrigger가 하나 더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레버를 돌리게 되면은 outrigger 나와서 차량 뒤를 받쳐주기 때문에 실내 생활을 하실 때 꿀렁거리는 거는 자, 기본 옵션으로 outrigger 옵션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쪽에는 이제 카트리지 토출구가 있는데 이쪽에다가 SOG 옵션을 설치를 했고요. 이 SOG 옵션 같은 경우는 만약에 우리가 여기서 캠핑을 하고 있다 라고 할 때 SOG가 계속 작동을 하면서 냄새가 밖으로 나오면 좋지 않기 때문에 내부에서 전원을 끌 수 있도록 별도의 스위치 작업도 해두었습니다.
자, 그리고 냉장고 벤트가 있고 이제 메인 하탈 출입문을 열고 내부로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내부에 설치되어 있는 옵션들을 한 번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앞쪽 차량을 먼저 살펴볼게요. 일단 의자부터 수입을 시키면은 이렇게 편안하게 수입을 시킬 수가 있고요. 운전석 옆으로 보면은 around view 카메라 모니터가 장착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Around view 같은 경우는 블랙박스 기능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최대 1테라 저장 기능이 있고요. 이쪽엔 메인 오디오가 있고, 이 오디오는 이제 안드로이드 오토도 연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내비게이션 화면을 모니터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당연히 9단 자동 변속기고요. 이렇게 의자를 양쪽을 돌려서 생활을 편안하게 하시면 되고, 이 메인 테이블 같은 경우도 원하는 자리로 이렇게 편안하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이 운전석 바로 뒤쪽으로 콘센트를 220, 12V 이렇게 콘센트를 추가를 해놨습니다. 자, 이 자리에다 추가한 이유가 뭐냐면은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서 뭔가 핸드폰 한다거나 아니면 인덕션 같은 경우 이동식 인덕션을 쓰시더라도 콘센트가 딱 모서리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동하면서 전혀 방해받지 않는 위치에 콘센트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위에 보시면은 27인치 스마트 TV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이 위치 같은 경우는 우리가 앉아서 움직일 때 사실 이 시야에도 가려지지 않고, 그리고 일어나서 움직인다 하더라도 크게 방해받지 않는 위치에 있고요. 사용하실 때는 이렇게 내려서 원하시는 위치에서 편안하게 보실 수 있도록 27인치 스마트 TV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고객분 같은 경우는 이제 1200A 배터리를 설치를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배터리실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터리실은 바로 요 밑에 기본적으로 전기 설비가 구성되어 있는데 600A는 이쪽 하나에 들어가 있고 600A 하나는 반대쪽 소파 밑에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게 배분도 훨씬 더 잘 맞췄고요. 또한 주행 충전기 60A짜리가 들어가 있고 한전 충전기는 100A로 세팅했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가 외부 전기를 꽂았을 때 빠른 속도로 충전할 수가 있고, 우리가 안전장치로 한전 충전기에서 들어오는 차단장치, 그리고 차에서 쓰는 12V들도 별도의 설비를 통해서 조금 더 퓨즈가 나가거나 했을 때 교체하기 쉽도록 설비를 해놓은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뒤쪽으로 가면서 다시 한번 옵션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입문 위쪽에 보시면은 메인 스위치가 있고요. 여기에서는 이제 청수하고 오수, 그리고 조명, 워터펌프, 그리고 차에서 12V 이렇게 전부 다 켜고 끌 수 있게끔 돼 있고, 자, 이 부분 같은 경우는 국내 전기 옵션 설비하면서 없어지게 되는 부분입니다. 자, 이 부분은 바로 이 위에 적산계로 들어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옆쪽에 있는 거는 청수하고 오수를 내부에서 쉽게 열 수 있도록 전동 스위치 작업을 해 놓은 거고요. 이 옆쪽이 어닝 전동 스위치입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그 옆쪽으로는 어닝 등을 켜고 끌 수 있는 스위치가 깔끔하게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군더더기 없이 막 덕지덕지 있는 게 아니라 한 곳에 깔끔하게 모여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주방 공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 위쪽에 상부장 넓게 구성되어져 있고요.
2구 가스레인지, 그리고 싱크 볼 되어 있고, 이 밑에 보시면은 SK 20리터짜리 전자레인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즉석식품들 편하게 조리해서 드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 수납함을 열게 되면요, 인버터 스위치가 매립되어져 있고, 전동 베드 스위치, 그리고 이제 알대 컨트롤 패널이 있는데, 자, 여기에서 제 메뉴를 눌러서 옵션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옵션에 보시면은 이 엔진 모양이 있는데, 이 엔진 모양 같은 경우는 알대 부동액을 위해서 엔진을 warm up 시킬 수 있는 preheater 펌프, 그리고 바닥 난방이 표시가 되어져 있습니다. 자, 바닥 난방 같은 경우는 저희가 가져오는 PILOTE P746GJ는 기본 적용이 되어 있지 않지만 저희 국내에서 적용을 할 수 있도록 개발했습니다. 바닥을 한번 보시면은 지금 제가 서 있는 곳과 이 앞쪽 거실 공간의 바닥 색깔이 다른 걸 볼 수가 있는데, 저희가 앞쪽 전실 공간만 바닥 난방을 설비를 하고 강마루 시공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대를 가동하면 바닥까지 따뜻하게 유지가 돼서 조금 더 이 온기를 오래 유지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렇게 바닥 난방을 하면서 이게 무한으로 돌아가게 되면은 알대 성능이 떨어지거든요. 그거를 방지하고자 순정 기능처럼 일정 시간 15분 정도 순환하고 닫혀 있고 15분 뒤에 다시 가동하고 하는 알대의 순정 기능을 최대한 살려서 작업을 했습니다. 자, 이제 뒤쪽으로 넘어갈 건데, 뒤쪽으로 가기 전에 먼저 화장실 문 닫으면은 당연히 공간 분리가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쪽 샤워실 같은 경우도 성인 들어가서 샤워도 편안할 만큼 넓은 공간 제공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침실로 들어가기 전에 침실 역시 중문 설치되어져 있어서 이 침실과 화장실 문 두 개를 다 닫으면은 화장실, 샤워실을 하나의 공간으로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그런 좋은 구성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침실 공간인데, 저희 PILOTE P746GJ의 가장 큰 장점이다 라고 하면은 완벽한 취침 공간을 보여준다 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전체적인 침대 길이를 보면은 길이는 2.1m, 폭도 2.1m 정도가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 가운데 빈 공간 같은 경우도 확장되는 매트리스를 통해서 놓고 슬라이딩 타입으로 확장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전체 공간에 대해서 침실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침대 밑쪽을 보게 되면은 넓은 수납 공간, 이렇게 트렁크를 위로 열 수도 있고 앞으로도 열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앞쪽으로도 저희가 220 콘센트하고 12V 시거 소켓 콘센트들을 추가를 해드려서 이쪽 안쪽에 전기를 쓰시던지 아니면은 침대에서 전기장판을, 전기 매트를 사용하실 때 콘센트를 편하게 꽂을 수 있는 위치에다가 시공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커스텀 옵션이 조금 다른 차들보다 좀 적용되어 있는 편이긴 한데 가장 저희가 심혈을 기울여 작업한 게 바로 이 침실의 TV입니다. 자, 침실에는 기본적으로 왼쪽 벽처럼 상부장이 양쪽으로 제공이 됩니다. 근데 저희가 TV를 침실에다 달기 위해서는 이쪽에 있던 가구를 현재 축소를 시킨 거예요. 얼핏 보면은 이거 그냥 순정품 아니야 할 만큼 정말 깔끔하게 작업이 되어져 있는데요. 이렇게 작업을 한 이유 중에 하나는 기존에 이 가구면에다 TV를 설치하게 되면은 우리가 누워서 TV가 너무 가깝습니다. 보기도 불편하고, 그리고 또한 가구 자체가 큰 하중을 받기가 어려워요. 주행하다 보면 가구가 뭐 이탈될 수도 있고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가장 튼튼하게 버틸 수 있는 벽에다가 TV를 설치를 하고 가구 수납장을 줄여서 깔끔하게 마치 순정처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TV를 보실 때는 원하는 각도에서 뭐 이쪽에서 보실 분은 이쪽으로 돌리고 들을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도 편하게 보실 수가 있고, 이쪽을 열게 되면은 순정의 이제 알대 부동액 통이 들어가 있고, 여기 짜투리 공간은 뭐 짜잘하게 걸어 놓으시는 용도로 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밑에도 TV를 위해서 12V 시거 소켓 그리고 220 콘센트가 있으니까 전기를 어디서 쓰던지 편안하게 쓰실 수 있는 구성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TV 거치대 같은 경우는 만약에 쑥 돌려서 앞쪽 전실 공간에서도 이런 식으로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TV를 한 대만 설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뒤쪽 침실 공간을 이용을 해서 설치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서 지금 보셔도 실내가 상당히 밝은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유럽차들의 장점 중에 하나가 뭐겠습니까? 바로 위에 해키창이죠. 해키창들이 그대로 다 살아있습니다. 침실 쪽에도 해키창이 하나가 있고 화장실 쪽에도 해키창, 화장실 위쪽에는 이제 맥스팬 설치를 했고, 그 가운데로 도메틱 캐리어 플러스 에어컨이 가운데 설치가 되어 있어서 침실, 전실 모든 공간 시원하게 쓰실 수 있도록 이렇게 모든 옵션들을 해드렸습니다. 자, 저희가 옵션을 설치하면서 고객분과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어느 위치에 어떤 제품이 어떻게 장착된다라고 안내를 드리고, 또한 우리가 옵션을 설치할 때 위험 요소들을 미리미리 말씀드려요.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뭐 충전량 올리고 싶어 가능은 해요. 하지만 그 릴레이가 고장났을 때 발생할 수 있는 문제에 대해서는 충분히 안내를 드리고, 과도한 무게 증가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는 사후 AS 포인트들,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포인트들을 안내를 드리면서 고객과 상담을 통하는데, 그런 과한 옵션 저희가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은 저희 고객분들은 안전을 위해서 충분히 다 포기하시는 부분입니다. 자, 이렇게 저희 유럽모터홈 PILOTE P746GJ에 적용되는 옵션들에서 설명을 드렸는데, 자, 이렇게 했을 때 출고 금액 1억 6천만 원대에 이 차량이 현재 출고가 됩니다. 풀옵션을 다 해서 1억 6천만 원대. 사실 국산차랑 비교했을 때도 비싼 금액은 아니죠. 오히려 수입되는 차인데도 이 정도 금액이면은 1200A 전기, 800W 태양광, 그리고 모든 설비들이 다 포함돼서 1억 6천만 원대에 출고되는 거는 사실 국산차보다도 싼 금액이다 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 금액대 출고가 되는 거는 지금 현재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프로모션들, 때문에 이렇게 금액이 가능하고요. 실제로 방문하여 상담 받으시면 저희가 더 좋은 조건, 고객분께 맞는 조건의 차량을 공급할 수 있도록 친절하게 설명을 하고 출고까지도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 746 차량은 몇 대 남진 않았습니다. 이 차량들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저희 모터홈 코리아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